노아와 일곱 식구가 방주에서 나와서 아마 포도 농사를 지은 것 같습니다. 포도 농사를 해서 그 포도주도 만들었나 봐요. 노아가 포도주를 잔뜩 먹고 인사불성이 되어가지고 발가벗고 자기 장막 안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그 아비의 모습을 우연히 그 아들 중에 하나인 함이 보게 됩니다. 보고 나와서 이 함이 나와서 막 떠들어댔다고 전했다고 알렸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식으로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앞뒤 문맥상 보면 조롱하고 아버지를 뭐 웃음거리 같이 이렇게 여겼던 것 같아요. 예. 부끄러운 일이었던 것이죠. 반면에 이 셈과 또 야벳이라는 아들 둘은 아비의 부끄러운 모습을 보지 않기 위해서 뒷걸음질, 이렇게 어깨에다가 옷을 걸고 메고 뒷걸음질로 들어가서 아비의 벗은 모습을 보지 않도록 잘 덮어주고 그리고 나왔습니다. 노아가 깨어난 후에 함을 저주합니다. 함을 저주하고 셈과 야벳은 이제 축복을 합니다. 그래서 축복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런 노아의 저주와 축복은 가만히 살펴보면 노아가 개인적으로 뭐 쉽게 얘기하면 노에서 한 거라고 보기에는 앞뒤 문맥으로 봤을 때 조금 약합니다. 그러면 이 노아의 저주와 축복은 누가 한 것이라고 생각하면 되느냐면 바로 하나님이 하셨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올바른 아마 해석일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에서 결국엔 저주를 받고 벌을 받은 사람은 누굽니까? 함입니다. 함. 노아가 여러분 술에 취해서 벌거벗고 잠든 모습이 이건 죄다라고 명백히 직접적으로 표현한 것은 성경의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나와서 아들이 그 모습을 보고 조롱할 수 있고 또 웃음거리로 여길 수 있는 부끄러운 모습이면 분명하고, 또 문맥상 그리고 창세기 3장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배신한 죄를 짓고 난 다음에 어떻다고 그랬습니까? 자기들의 벌거벗은 것을 보고 부끄러워했다, 깨달았다, 벌거벗은 모습을 보고 모습을 깨달았다라는 표현을 한 것을 보면 이 벌거벗었다라는 것은 죄하고 깊은 관련이 있는 그런 어떤 관용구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노아의 술에 완전히 취해서 벌거벗고 자고 있는 모습은 큰 허물임에는 분명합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사실 누가 잘못한 겁니까? 노아가 잘못한 것이죠. 그러나 노아는 일어나서 정말 버젓이 저주를 하고 하나님은 그 저주가 그대로 시행되게 해주시고, 그리고 그 뒤에 계신 그 하나님의 책망은 노아보다는 어쩐지 그 아들 함에게 쏟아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성경을 이렇게 쭉 보면 어떠한 사건의 원인도 감찰하시지만요, 어떠한 잘못을 일으킨 사람의 그 잘못도 감찰하시지만 그 사건이나 그 잘못에 반응하는 당신의 백성들의 태도에도 굉장히 깊은 관심을 두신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잘못은 저 사람이 했는데 내가 그 사람에게 어떻게 반응하냐에 따라서 잘못한 사람보다 내가 더 책망받을 수 있다는 거. 아멘입니까? 네. 이런 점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처신하기에 아주 어렵게 느껴지는 점입니다. 아니, 저 사람이 잘못했는데 내가 저 사람 좀 잘못했다고 뭐 좀 이렇게 얘기하고 뭐 어떻게 좀 했다고 그래서 오히려 잘못한 사람보다 내가 더 책망을 받고 혼이 난다? 이런 게 어려운 거예요. 네. 저는 조금은 이해할 수 있는 게 어떤 걸 이해할 수 있냐면, 제가 이제 차를 막 운전하고 가면 우리 이제 큰애하고 둘째 애가 뒤에 타고 제 사랑하는 아내는 제 옆에 타고 이렇게 쭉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둘째 애가 막 떠들어요. 막 떠들면 이제 엄마가 조용히 좀 해라. 어? 그리고 이제 아빠는 자식들을 워낙 사랑하니까 떠들려면 떠들어라. 막 그러는데 엄마가 조용히 좀 해라, 조용히 좀 해라 그러면 큰애가 둘째한테 막 버럭 화를 냅니다. 막 화를 내면 혼은 누가 납니까? 네? 둘째가 납니까? 원인 제공은 누가 한 거예요? 둘째가 했죠. 근데 혼은 저는 혼내지 않지만 엄마가 첫째를 혼내더라고요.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런 거 비슷한 것 같습니다. 비슷한 거? 비슷한가요? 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신 것 같은데요. 다 자녀인데 한 자녀가 잘못을 했는데 그래서 하나님 속상한데 그걸 갖고 다른 자녀가 막 그걸 더 확대하고 막 거기다가 더 죽어라 죽어라 비난을 쏘아 붓고 막 이러면 하나님은 그게 더 속상하신 것 같아요. 하, 네가 더 꼴보기 싫다. 뭐 그런 거 아닐까요? 여러분들 이 어떤 것에, 특히 잘못에 대한, 좋지 못한 것에 대한 반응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 삶에 있어서. 여러분 예배당 벽에다가, 예를 들어 저 입구에다가 누가 벽에다 낙서를 잔뜩 해놨어요. 누가 했겠어요? 쟤네들 중에 하나겠죠. <laughs> 저 뒤에서 지금 아무 생각 없이 저 떠들고 있는 쟤네들 중에 하나가 낙서를 했단 말이에요. 거기에 대한 반응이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보기 싫다고 지저분하다고 막 그 자리에서 나무랍니다. 이거 어떤 사람이 그러냐.
이건 좀 괜찮습니다. 그래도 어떤 사람은 그걸 핸드폰으로 찍습니다. 그래가지고 인터넷에 올립니다. 우리 아이들의 현주소. 뭐 이러면서 인터넷에 올립니다. 못 본 체하고 그대로 둡니다. 아무 신경도 쓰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뭐로 잘 덮어놓습니다. 어떤 사람은 깨끗이 닦고 페인트까지 새로 칠하고 페인트 냄새 날까봐 환기까지 시킵니다. 쭉 들으시면서 본인은 어디에 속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인터넷에 올리십니까? <laughs> 못 본 채 하십니까? 이렇게 반응이 다 달라요. 반응이 달라요. 저는 노아가 그런 지경에 처해 있을 때 셈과 야벳같이 반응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신 것이 십자가거든요. 십자가 은혜인데 이 십자가 은혜가 얼마나 우리에게 귀하냐면 이 십자가 렌즈라는 게 있어요. 그걸 눈에다 끼워야 됩니다. 우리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의 흉어물을 보지 못하고 막 일방적으로 좋아할 때 눈에 뭐가 씌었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여러분에게도 십자가의 렌즈가 씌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 십자가의 렌즈를 통해서 우리는 세상을 봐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십자가의 렌즈를 통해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들을 바라봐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먼저 그 십자가의 렌즈로 우리를 바라봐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이렇게 더러운 인간들인데, 이게 비참한 이런 인간들인데, 자기밖에 모르는 이 사악한 인간들인데도 불구하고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 어떠한 조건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먼저 그 십자가의 렌즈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아멘입니까? 우리를 당신의 살찌키시고 피 흘리심으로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 십자가의 렌즈로 세상을 바라봐야 되는 의무가 생긴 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성경도 봐야 됩니다. 우리 구약을 해석할 때 십자가를 통해서 해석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십자가의 렌즈, 복음의 렌즈로 세상과 사람들을 봐야 됩니다. 한없는 사랑과 용서의 렌즈인 그 십자가의 렌즈, 여러분들의 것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회에서도 십자가의 렌즈로 세상을 바라보시기를 축원합니다. 세상에서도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그 많은 부조리함과 그 많은 잘못들을 십자가의 렌즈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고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사람과 사건에 대해서, 그리고 무엇보다 가정에서 여러분의 십자가의 렌즈가 더욱더 빛을 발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부부간에, 그렇죠? 자녀에게, 부모에게, 형제 자매 간에 그럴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반응이 우리에게 나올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원하시는 반응. 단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 렌즈를 통해 우리를 바라보시고 행하셨기에 그 귀한 피를 흘리며 모진 고난을 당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십자가의 렌즈를 끼고 세상을 바라보려고 그러면, 십자가의 렌즈를 통해 바라보고 행하려고 그러면 우리도 많은 인내와 희생과 노력이 필요한 것은 당연할 줄 믿습니다. 네. 이해되십니까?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저께 어린이 날이었으니까요. 특히 우리 자녀들에게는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우리 자녀들의 잘잘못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반응하는가. 무조건 잘해주라는 얘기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멘? 무조건 잘해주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때로는 인간은 사악하기 사악하고 사악해서 내 맘이 괴로워서 처벌하지 않고 혼내지 않을 때도 있으니까요. 또 저만 그런가요? 이거 분명히 혼내야 되는 일인데 누구 마음이 괴로워서? 네, 내 마음이 괴로워서 혼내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거는 혼내야 될 일은 혼내는 것. 내가 아픔에도 불구하고 혼내야 되는 것. 그것이 희생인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그게 올바른 반응이죠. 그러니까 따끔하게 혼낼 때는 또 혼내야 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여러분 많이 이해하고 많이 베풀고 많이 참아주고 많이 용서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누구하고도요. 특별히 가정에서요. 명심하십시오. 비난만 하고 화만 내고 때로는 모른 채 하면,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반응을 그때그때마다 하지 않으면 아무런 변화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속해 있는 곳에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십자가의 렌즈를 끼고 반응할 때 아름다운 변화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십자가의 사랑으로 다가설 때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여러분에 속한 그 공동체, 특히 여러분에 속한 그 가정에 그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사랑으로 다가가십시오. 십자가의 사랑으로 다가가십시오. 그래서 잘못은 노아가 했는데 함처럼 책망받지 않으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음 또 한 가지 우리가 살펴볼 건 뭐냐면요. 오늘 본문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이름은 누굽니까? 가나안입니다. 가나안. 여러분 우리 18절 한번 볼까요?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누구의 아버지라? 가나안 아버지. 가나안을 콕 찍어가지고요. 사실 함은 아들이 여러 명이에요. 가나안이 뭐 큰아들도 아니고요, 독자도 아닙니다. 근데 가나안 이름이 언급됐어요. 그리고 잘못은 그의 아비 함이 했는데 노아의 저주는 25절 보십시오. 다이렉트로 누구에게 갑니까? 가나안에게 갑니다. 함이 저주를 받아 그렇게 해야 마땅한데, 아니 거기 있지도 않아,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상관도 없는 그 아들, 그러니까 노아에게 손자 가나안이 그냥 직통으로 저주를 받습니다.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그렇죠. 반면 그러면 셈과 야벳은 아들들이 언급되느냐? 그렇지 않아요. 셈과 야벳은 그대로 본인들의 이름이 거명됩니다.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함의 옳지 않은 행동에 그 대가가 아들에게 영향을 줬다, 뭐 이런 의미인 것 같긴 한데 이게 정확하게 해석하기가 너무나 힘듭니다. 우리 성경을 읽다 정확하게 해석이 안 되는 아주 난해한 데가 나오면은 어떻게 생각하면 된다고 그랬죠? 따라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만한, 나 교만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이 교만한 나 교만하지 말라고.
네, 그렇죠. 이거 다 안다고 생각하면 아주 그냥 지금 뭐 전혀 잘 이해를 못해도 이 난리인데, 이 난리들인데 이걸 다 안다 내가? 그럼 아마 더 난리가 날 겁니다. 자기가 하나님이 되려고 그럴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런 데가 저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한 은혜인 줄 믿습니다. 더 교만해지지 말라고. 아무튼 근데 몇 가지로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테니까 여러분 마음에 드시는 걸로 받으세요. 첫 번째는 뭐냐? 이 창세기서를 포함한 이 모세 오경은 신명기까지의 5권의 책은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영감을 주셔서 기록하게 하셨는데 언제 기록하게 하셨냐면 출애굽 기간에 기록하게 하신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기록하게 하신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예. 근데 모세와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누구의 후손이냐면 여기서 축복을 받는 셈의 후손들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차지하게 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무슨 땅이라고 그러죠? 가나안 땅. 그야말로 거기 가나안의 후손들이 다 거기 모여 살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네, 그러니까 이 노아 시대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하나님께서 힘과 소망을 주고 싶으시다는 거예요. 어떤 겁니까? 일찍이 하나님 눈밖에 난 것들이다. 일찍이 아주 몇백 년 전에 하나님 눈밖에 난 것들이다. 그러니 반드시 너희들이 이긴다. 아멘입니까? 이미 저주받았다. 너희들이 이긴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 말씀은 축복의 말씀으로 다가오는 것이죠. 힘을 주시는 말씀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시려고 선택하신 백성들은 반드시 승리한다. 어떻게 이 해석이 마음에 드십니까? 마음에 드시죠? 복은 엄청 좋아해요.
또 다른 해석은 굉장히 불편한 해석입니다. 저도 굉장히 싫어하는 해석입니다. 따라합니다. 불효자가 불효자를 낳는다. 그렇죠. <laughs> 함, 네가 아버지의 허물을 떠들어댈 정도로 아비에게 함부로 했느냐? 너의 아들인 아마 가나안이 가장 나중에 그 아들 중에 강력한 그런 후손이 되는 것 같아요. 가나안, 너의 아들인 가나안도 너에게 그렇게 할 것이고 가나안의 아들들도 가나안에게 그렇게 할 것이다. 불효자는 불효자를 낳는다. 믿어지십니까? 그럼 반대로 효자는 효자를 낳는다는 입증해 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입증해 드리냐? 에베소서 6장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출애굽기 20장에도 나오는 십계명 얘기하는 것이죠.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그랬어요. 약속이 있는 계명이라는 거예요. 대가가 있다는 거예요. 이 계명을 잘 지키면 어떻게 하겠다. 대가가 있다는 계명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은 축복하고 연결되어지는 것이죠. 이해되십니까? 땅에서 장수한다고 했어요. 그러면 여러분, 불효자하고 함께 오래 사는 게 복입니까? 예? 복입니까? 아닙니까? 아니요. 정말 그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온전한 복이거든요. 부족함이 없는 복이에요. 그것이 복이 되려면 장수하긴 장수하는데 누구하고 장수해야 돼요? 효자하고 장수해야 되죠. 그러니까 효자가 효자를 낳는다는 건 이해되십니까? 그렇죠. 효자가 받는 복은 효자하고 오래 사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럼 반대로 생각하면 됩니다. 신명기 27장 16절에 보면 그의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부모를 함부로 여기는, 무시하는, 순종하지 않는 백성은 죽일 것이다. 저주를 받을 것이다. 백성들은 다 아멘했대요. 그렇죠? 21장에 보면은 쳐 죽이라고 했어요. 돌로 쳐 죽이라고 그랬어요. 부모에게 함부로 하면 죽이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그때 안 태어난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여기 몇 명이나 살아남았을까요? 부모에게 딱 한번 소리 지르면 죽는 거예요. 그때는 그냥 바로 돌에 맞아 죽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때가 그리워지십니까? 부모님들, 여러분도 그랬잖아요. 놀라운 용서하심의 은혜, 우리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쳐 죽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죽이지 않으시고 꼭 죽은 것 같이 딱 지옥같이 살게 하시는 방법 뭡니까? 자식이 속삭이는 겁니다. 자식이 속삭이면 꼭 지옥 같죠? 안 가봐도 알겠죠? 아, 지옥 가면 이런 심령이겠구나 느끼시죠? 아멘? 그러니까 <laughs> 불효자가 받는 복은 누구하고 사는 거예요? 불효자하고 사는 겁니다. 네.
그래서 함의 불효는 가나안에게 이어져 가나안도 불효자를 낳게 될 것이기에 저주가 계속해서 그런 식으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함을 얘기하지 않고 함의 다이렉트 그 아들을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저는 정말 싫어하는 해석입니다. 왜? 효심이 약하기 때문에. 여러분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좀 억지가 있죠? 억지가 있죠? 제가 이게 제일 그래도 맞는 해석이다 생각하는 건 뭐냐면 권위에 관한 문제, 권위에 관한 문제. 하나님께서 세우신 가장 거룩하고도 온전한 권위가 뭡니까? 바로 부모의 권위예요. 사람 간의 권위 가운데. 그 부모의 권위 뒤에 누구의 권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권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부모님의 권위에 대해서 존중하고 거기에 순종하면서 그 뒤에 계신 하나님에 대해서 그 권위에 또 순종하고 그 다음에 그 권위를 존중하는 훈련이 되어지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5계명을 주신 거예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사랑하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쵸? 아니, 사랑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렇게 얘기하지 않으셨어요. 뭐하라? 공경하라. 공경하라가 무슨 뜻이냐면요. 원어를 찾아보니까요. 공경하라는 말은 아주, 아주 그 언어의 아주 가장 기본적인 의미는 무겁다라는 뜻, 무겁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부모님을 잘 드시기 위해서 무겁게 하라는 뜻입니까? 아니죠. 부모님을 무겁게 대하라는 거예요. 아주 중요하게 대하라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존경하고 떠받들라는 얘기예요. 부모님을 무겁게 여겨라. 지금 온 세상의 이 멸망 가운데 하나님의 진노하심 가운데 구원을 받은 이 가정에서, 이 첫 번째 가정에서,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첫 번째 가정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신 아버지에 대한 권위를 우습게 여기는 일이 벌어졌다? 아주 심각한 것이죠. 하나님 보시기에는. 이해되십니까? 무슨 말인지 되세요? 권위에 대한 순복은 그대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권위로부터 아버지의 권위가 임하고 부모님의 권위가 임하고 그 권위로부터 공동체 안에서의 권위가 이어집니다. 요새는 교회라는 공동체가 있고 국가라는 공동체가 있고 여러분 뭐 여러 가지 사회의 그 공동체가 있지 않습니까? 그 권위로 다 권위가 이어지는 거예요. 공동체 안에서의 권위는 뭡니까? 지도자에 대한 권위, 대통령, 그렇죠? 교회로 얘기하면 뭐 목사님들, 뭐 장로님들, 또 사회에서는 연장자에 대한, 그리고 회사로 얘기하면 사장님에 대한, 학교에 가면 선생님에 대한 그런 권위라는 겁니다. 근데 그 권위에 순복하지 못하면, 그 권위에 순종하는 훈련이 되어 있지 않으면, 그래서 그 권위를 존중할지 모르고 거기에 순종할지 모르면 절대 하나님이 주시는 복된 삶을 맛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런데 왜 가나안이냐? 권위에 대해 순복 없이 사는 집안의 모습은 얼마나 비참해지는가, 얼마나 방탕해지고 타락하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일 잘 볼 수 있는 족속들이 어떤 족속들입니까? 가나안 족속. 좀 이따 글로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꼭 집어주신 거예요. 권위에 대해서 순복할 줄 몰라서 그래서 방탕하게 되는, 방자히 행하는 그 족속들을 너희들이 가서 한번 봐라. 가나안 족속이다. 그것이 일찍이 아버지의 권위에 존중도 순복의 표현도 하지 않았던 함의 후손들이다. 가서 봐라. 그러시면서 누구를 언급하신 것이다? 가나안을 꼭 집어 언급하신 거예요. 들어가서 보라고. 권위를 무시한 백성들이 얼마나 방자해지는지 봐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신다고 하시면서 뭐라고 그러시냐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이것들이 너무나 타락하고 타락하고 더러워서 땅이 아깝다. 내가 싹 다 쓸어버려야겠다. 어떤 족속을? 가나안 족속을. 그리고 그 땅에 거룩한 내 백성들을 넣을 테니까 너희들은 절대 본받지 말아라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 표현이 어디에 나온 표현하고 거의 똑같은 표현입니까? 노아의 홍수 전에 너무나 더럽고 더러워서 땅에서 내가 쓸어버려야겠다. 어? 땅이 아깝다. 그리고 쓸어버린 그 가운데서 살려내신 이 가정이 거기서 또한 또 그런 똑같은 권위에 대한 존중이 없고 순종이 없는 그런 모습으로 또 방자히 행하고, 그래서 죄가 더욱더 번성하고 타락하고 타락해서 더러운 지금 모습으로 변해갈 것이니 하나님이 그 함을 저주할 수밖에 없으신 것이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권위를 무시하고 함부로 여기는 자는 그 어떤 권위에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복종할 수 없고, 그러다 보면 복된 삶은 정말 물 건너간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권위에 대해서, 부모님의 권위에 대해서 존중하고 순종할 줄 모르는 사람은요, 세상에 나가서도 어떤 권위에도 순종하고 순복할 줄 모릅니다. 여러분, 이 얘기를 여러분 심각하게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축복입니다. 이 메시지는 축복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권위가 세워지기를 축원합니다. 학교에 가도 선생님에 대한 온전한 순종이 없습니다. 나에게 불이익을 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순복하는 척, 순종하는 척, 권위를 존중하는 척 하는 것이지 존중이 없습니다. 속에서 계속 이런 외침이 있습니다. 지가 선생님은 다지. 학교 생활이 즐거워지겠습니까? 학교에 가고 싶겠습니까? 회사에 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가 돈 좀 있다고 사장님은 다지. 응? 회사 다닐 맛 나겠습니까? 교회에 오면 지가 목사면 다지. 어디다 대고 이래라 저래라야. 교회 다닐 맛 나겠습니까?
여러분, 권위에 대해서 하나님이 가장 왜 야 모든 권위에 순종해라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 아니하시고 부모를 공경해라, 부모의 권위를 존중하고 무겁게 여기고 그 앞에 순종해라. 왜 그러셨냐면 거기서부터 모든 것이 뻗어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가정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아멘? 그렇죠. 노아의 가정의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이때는 이 가정이 모든 사회의 전부였지 않습니까? 딱 이 8식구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음? 함의 후손들이 어디에서 권위에 순복하는 법을 배워서 복된 삶을 살 수 있었겠습니까? 함의 후손들이. 함이 저러는데, 함이 아버지의 권위에 저렇게 아버지의 권위를 우습게 여기는데 그 후손들이 어디서 권위를 배우겠습니까? 그 권위를 존중하고 순복하는 훈련이 되어 있지 않으니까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제어할 수가 없는 겁니다. 죄가 막 스며들어오는 겁니다. 방탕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못 배우신 분들, 권위를 존중하고 순복하는 법을 못 배우신 분들 계십니까? 혹시 여기? 또 저만 그런가요? 지금부터라도 배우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부터 배우. 오늘 부모님도 다 돌아가시고 어디서 배우나요? 하나님한테 순종하십시오. 하나님의 권위를 존중하십시오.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말씀대로 살려고 그러십시오. 그분을 무겁게 여기십시오. 아멘입니까? 부모님의 권위를 존중하십시오. 연장자의 권위를 존중하십시오. 상사의 권위를 존중하고 사장님의 권위를 존중하고 선생님의 권위를 존중하고 교회 지도자들의 권위를 존중하고 훈련을 하십시오. 우리 가정이 훈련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 대하여 하나님의 권위에 대해서 순종하고 존중하고 순복하는 법을 가르치는 그런 훈련소가 되어야 돼요. 우리 처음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처음 이야기로. <clears throat> 이런 아픔이 어디서부터 시작됐습니까? 노아가 술 잔뜩 먹고 벌거벗고 푹 자고 있어서 다 벌어진 일이죠. 노아는 지금 하나님 앞에서 이러고 있을 때입니까? 네? 그 더럽고 타락하고 방탕해서 하나님이 쓸어버리고 살려놓으신 이 첫 번째 인간 노아가 지금 이러고 있을 때입니까? 방탕한 인간들을 다 멸하시고 살려놓은 노아가 그 멸하신 인간들과 별다른 모습 없이 이렇게 살아갈 때냐 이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존중이, 공경함이 뭐 잠시라도 사라진 모습일 줄 믿습니다. 그 모습에서 함이 나오는 것이고 그 모습에서 가나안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 타락할 대로 타락한, 쓸어버릴 수밖에 없는 가나안 그 일곱 족속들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따라합니다. 권위에 대한 공경이 없으면 방탕함이 밀려온다.
권위에 대한 공경이 없으면 방탕함이 밀려온다.
방탕함이 밀려옵니다.
우리가 잘해야겠구나 다짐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노아구나. 내가 우리 집의 노아다. 나부터 시작해야겠구나. 권위에 대한 공경 나부터. 부모님에 대한 공경 나부터. 여러분, 가정 안에서 십자가의 렌즈를 끼고 가족들의 잘잘못을 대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반응을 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권위에 대한 존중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본을 보여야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권위에 대한 존중과 순복의 훈련소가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